안녕하십니까? 우리들 각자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는 위대함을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한 인간이 어떻게 자신의 가장 깊은 절망과 고통 속에서 가장 찬란한 강인함을 발견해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불씨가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의 여정에 동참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길을 비추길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이라는 광활한 사막 한가운데 당신은 홀로 서 있습니다. 당신을 도우러 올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믿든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 지상에서의 삶은 지독히도 외로운 여정이라는 사실부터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변화는 책임의 거울 앞에 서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거울 속 자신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나를 지독하게 때렸지만 이제 와서 그가 돌아와 사과하거나 과거를 되돌려줄 리는 없어. 나를 괴롭혔던 그 모든 사람과 사건들은 이제 과거가 되었지 라고 말입니다. 이제 당신은 스스로를 마주해야 합니다. 과거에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남긴 상처와 문제들, 이제는 온전히 당신의 것입니다. 불공평하게 들릴지 모릅니다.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나에게 이런 상처를 줬어. 엄마 때문에 내 인생이 꼬였어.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 때문에 나는 불행해 와 같은 피해자 의식에 머물러 있는 한 당신은 영원히 그 자리에 갇혀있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 스스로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바로 그 거울, 당신의 모든 과거와 현재를 비추는 책임의 거울 앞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이 기나긴 여정을 시작했을 때 저의 목표는 돈이나 성공, 혹은 사람들의 환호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글을 읽는 법을 배우고 싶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인간 잠재력의 무한한 가능성을 봅니다. 우리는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 존재일까요? 이것이 이제 저의 새로운 화두가 되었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존재입니다. 더 나아지거나 혹은 더 나빠질 뿐 결코 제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발전해야 하고 제 메시지 또한 계속해서 진화시켜야만 합니다.
이 모든 생각은 제 마음속 고요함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고 시끄럽습니다. 이곳저곳 우리를 끌어당기는 것들로 가득 차 있죠. 때로는 그 소음 속에서 저 자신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공항에서 비행기 안에서 잠시 멈춰서서 메모를 합니다. 이걸 기억해. 저걸 잊지 마. 그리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봐, 잠시만. 하나님, 무엇이 당신을 여기까지 이끌었습니까? 지금의 이 소란스러움은 아니었습니다. 속도를 늦추고 당신의 근원으로 돌아가십시오. 저는 과거 월세 $7짜리 허름한 방에서 더러운 거울을 보며 성장했던 그 고요한 장소로 돌아가곤 합니다. 그곳이 바로 지금의 저를 만든 곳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뿌리를 잊지 마십시오. 당신이 누구였는지, 어디에서 왔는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을 돈을 위해 하지는 마십시오. 물론 생존을 위해 돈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마음과 영혼을 위한 일을 할 때 얻게 되는 열정과 추진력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제게 말합니다. 당신은 정말 열정적으로 말하는군요. 이건 그냥 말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제 삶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에 잠재된 가장 강력한 도구는 바로 당신의 마음입니다. 스마트폰도 컴퓨터도 아닌 바로 당신의 마음 말입니다. 당신이 그 힘을 제대로 활용할 수만 있다면 설령 지옥의 가장 밑바닥에서 시작했을지라도 위대한 정원을 가꿀 수 있는 강력한 씨앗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모든 마법과 힘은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실패를 겪어야 합니다. 실패와 고통, 그 안에 모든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이라는 시험의 모든 정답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고통을 방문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들은 운동을 싫어하지만 하루 1시간만 운동을 방문하면 됩니다. 나머지 23시간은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고통의 시간을 방문해야만 합니다. 당신의 과거 실패를 하루에 1시간씩 방문하십시오. 당신의 불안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고통과의 관계 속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살아있는 부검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야 몸을 열어 사인을 밝혀내죠. 하지만 진정으로 살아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동안 당신의 뇌를 열고 그 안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죽은 후에야 왜 그렇게 살았는지 후회하지 말고 살아있는 지금 당장 실행하십시오. 당신의 삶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힘들기만 한 걸까? 나는 왜 이 모든 것들을 두려워하는가? 왜 세상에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는가? 그 해답은 당신의 뇌리에 새겨진 고통의 상처들 속에 있습니다. 당신이 왜 소파에 누워 무기력하게 자신을 연민하고 있는지에 대한 모든 이유가 바로 그 상처 안에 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1시간씩 그 상처들을 방문하고 연구하십시오. 그러면 당신 자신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고 비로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를 보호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어가 있는 바다에 뛰어들지 말라고 하고 아버지가 당신을 때렸던 그 끔찍한 기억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속삭입니다. 뇌는 우리를 보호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보호한 나머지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습니다. 뇌는 놀라운 기관이지만 당신을 통제하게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 당신이 당신 마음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마음은 당신을 가장 부드럽고 안락한 곳, 즉 성장이 없는 곳으로만 이끌 것입니다. 마음의 전문성, 정신적 강인함을 넘어서는 경지에 이르고 싶다면 스스로를 지옥에 던져 넣어야 합니다. 반복적으로, 의도적으로 지옥 같은 상황에 자신을 밀어넣고 그 과정에서 당신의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면밀히 연구해야 합니다. 지옥 같은 고통 속에서 마음은 극도로 빨라지며 어떻게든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자신에 대한 생각을 멈추고 진정한 리더로서 옆에 있는 동료들을 걱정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얼마나 추운지, 얼마나 힘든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의 마음은 오직 동료들을 돌보는 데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가장 힘든 순간에 나 자신을 넘어서 타인을 돌볼 때 나는 비참해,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라는 내면의 목소리는 사라집니다. 자신의 머릿속에서 벗어나 다른 관점을 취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고통의 한가운데 있을 때는 그 속에 있는 아름다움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산정상에 올라가 당신이 겪고 있는 상황을 내려다보십시오. 완전히 다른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그 고통 안에 갇혀있지 말고 당신의 영혼을 꺼내어 멀리서 당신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당신이 어디에서 와서 지금 어디에 있는지 그 과정 전체의 경이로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성공을 맛보고 돈을 벌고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됩니다. 더 세게 밀어붙이는 것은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한계까지 밀어붙이기 위해서는 당신이라는 기계를 세심하게 돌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계는 언젠가 멈춰버리고 그것을 다시 되돌리는 데는 수년이 걸릴 것입니다. 나를 지금의 나로 만든 것은 단순한 자기 훈련이 아니라 삶 자체의 자기 수양이었습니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저절로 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장을 위해서는 반드시 과거의 상처 속으로 되돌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고통이라 부르는 그 극단적인 장소의 반대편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도 탐험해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존재합니다. 그 세계를 탐험하기 위해서는 기꺼이 그 극한의 장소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마치 우주비행사가 되어 미지의 우주를 탐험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우주는 늘 그곳에 있었지만 온갖 진흙탕을 거쳐야만 비로소 그 존재를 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끔찍한 경험들 너머에 내 마음속에 이렇게 광활한 우주가 있었구나. 최고의 조언은 바로 제 자신에게서 나왔습니다. 당신 자신을 연구하십시오. 당신의 좋은 점은 이미 그 자리에 있습니다. 당신의 나쁜 점, 어두운 면을 연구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우고 성장하십시오. 우리의 뇌에는 어린 시절부터 겪어온 학대, 고난, 학습장애, 말더듬이 등 수많은 상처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그 상처를 다시 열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소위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남자라고 불리는 제가 그 연약한 껍질을 깨고 사람들에게 이것이 언제나 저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었습니다. 제 영혼은 부서져 있었습니다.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과거로 돌아가 제 삶의 악마들을 마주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시작했습니다. 실제의 내가 아닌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의 모습을 꾸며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 마음의 가장 깊고 어두운 하수구로 내려가 그 모든 악마들과 정면으로 마주하기 전까지는 결코 이 상황을 넘어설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24살 무렵 몸무게가 130kg에 육박했을 때 저는 소파에 앉아 깨달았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가장 처음으로 모든 것이 시작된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것뿐이라는 것을. 사람들은 말합니다. 당신이 강연할 때 마치 내 거실에 와 있는 것 같았어요. 그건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코치에게 훈련받아서도 얻을 수 없습니다. 육신으로는 할 수 없지만 영적으로는 가능한 일들이 있습니다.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은 것이 요구됩니다. 저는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들을 따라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를 따르게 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기 위함입니다. 당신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다면 당신은 축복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축복은 남들이 하는 것을 따라 하라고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받은 축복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당신이 하는 일을 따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가난한 마음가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당신은 좋지 않은 순간을 겪었고 그 한순간이 당신의 하루 전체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우리에게 며칠이 더 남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단 하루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 삶의 통제권을 되찾아야 합니다. 모든 조건이 당신에게 유리할 때 당신은 괴물처럼 강합니다. 하지만 조건이 불리해지는 순간 당신은 쉽게 무너집니다. 이제 어른이 되어야 합니다. 아침에도, 오후에도, 밤에도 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집에 있을 때나 길 위에 있을 때나 기분이 좋을 때나 아플 때나 피곤할 때조차도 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걸어다니는 ATM 기계와 같습니다. 당신이 창조되었을 때 당신은 선물과 함께 창조되었습니다. 그 선물을 사용하느냐 마느냐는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함으로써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마치 존재하는 것처럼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 안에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그것에 통제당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명품 가방이나 비싼 차에 있지 않습니다. 자기 실현의 경지에 이르면 사람들은 당신의 집에 들어서는 것만으로도 전에 느껴보지 못한 평화로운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십시오. 정상에 오르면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이 당신에게로 올 것입니다. 차를 사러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집 앞으로 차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물건을 사러 상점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물건을 보내줄 것입니다. 정상에 오르면 모든 것이 따라옵니다. 저는 당신의 차나 소유물에 관심 없습니다. 당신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돈이 얼마나 많은지가 아니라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느냐는 말입니다. 당신의 아내와 당신의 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당신이 겪고 있는 지옥 같은 현실에 대해 솔직하게 말해줄 수 있습니까? 가격표를 붙이지 않고 프로그램을 팔려고 하지 않고 저를 조종하려 들지 않고 진실을 말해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신 것처럼 저를 축복해 줄 수 있습니까? 왜 모든 것이 돈과 연결되어야만 합니까? 성공은 결코 할인 판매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나의 문제이고 나의 해결책입니다. 저는 온전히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 사람을, 그녀를, 그들을 이제 놓아주십시오. 그들이 당신의 삶에 그토록 큰 힘을 갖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그들이 당신에게 상처를 준 것을 압니다. 하지만 이제 놓아주십시오. 당신이 여전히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힘을 갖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용서하지 못하고 과거를 놓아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위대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보존하고 행복해지기 위해 무엇이든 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시간입니다. 우리 가족이 부를 이해하고 아내를 한 달간 여행 보내주어도 아무 걱정 없는 삶을 살 시간입니다. 이것은 힘든 싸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겪는 고통에 대해 반드시 보상을 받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과정의 중간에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패배하지도 파괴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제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받아들이고 그 고통이 저를 위대함으로 밀어붙이도록 할 것입니다. 당신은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멈추게 할 수도 없습니다. 내가 패배하는 유일한 길은 내가 포기하는 것뿐입니다. 수많은 압력과 열기를 견뎌낸 후에야 다이아몬드가 탄생합니다. 하지만 다이아몬드를 진정한 다이아몬드로 만드는 것은 마지막에 커팅 과정입니다. 당신이 다이아몬드가 되기를 원한다면 극심한 압력을 견뎌내야 합니다. 압력을 견디지 못한다면 당신은 다이아몬드가 될 수 없습니다. 모든 압력을 견뎌냈다고 생각하는 순간 삶은 당신에게 뜨거운 열기를 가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거치고 마침내 다이아몬드가 되면 그 무엇도 당신을 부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인생이 비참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성찰의 시간이 비참할 뿐입니다. 모든 위대함은 바로 여기서 당신의 마음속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만하면 충분해. 나는 해낼 거야. 올해가 바로 그 해야. 당신이 멈췄다 시작하기를 반복하는 이유는 당신의 목표가 충분히 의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포기해도 아무도 다치지 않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목표에 120%의 가치와 의미를 부여하고 120%의 책임감을 더한다면 당신이 적어내려간 모든 목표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100%는 주어진 일을 아주 잘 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120%는 주어진 기준을 위대하게 달성하고 나아가 당신 자신만의 새로운 기준을 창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자존감이 낮았고 똑똑해지는 것에 집착했지만 그다지 똑똑하지 못했습니다. 늘 옳은 사람이 되고 싶었지만 자주 틀렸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못한 사람들 곁에 머물며 스스로 괜찮다고 위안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저를 평범한 일에만 머무르게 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 자존감의 기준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옳은 사람이 아니라 배우는 사람이 되는 것, 내가 틀렸을 때 기꺼이 인정하는 것에 자존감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부족함을 정면으로 마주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저를 바꾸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한심하다면 그것을 인정하십시오. 인정하지 않으면 결코 바꿀 수 있는 길 위에 설 수조차 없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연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기꺼이 고통을 감내할 의지만 있다면 당신의 뇌와 몸이 하나로 연결되어 그 어떤 것도 해낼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당신을 뚱뚱하다, 이상하다 비난하는 외부의 목소리를 차단하십시오. 불안한 사람들이 자신의 불안을 당신에게 투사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 모든 것을 씻어내고 오직 당신 자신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믿든 혹은 오직 당신 자신만을 믿든 상관없습니다. 위대함은 책 속이나 다른 사람의 말 속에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당신에게 불꽃을 던져줄 수는 있지만 그것을 불태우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조용한 방에 들어가 말을 멈추고 당신의 영혼과 마음, 그리고 당신의 능력을 깊이 탐색하십시오. 당신이 이 지구라는 행성에 존재하는지 그 이유를 찾으십시오. 그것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평생을 헤매며 살게 될 것입니다. 고통은 삶의 진정한 시험입니다. 삶이 힘들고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라고 느껴질 때 저는 잠시 멈춥니다. 제 인생에서 한 걸음 물러나 제 마음속 쿠키 단지를 엽니다. 그 안에는 제가 겪어낸 모든 성공과 역경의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기억을 꺼내봅니다. 이봐, 넌 지옥 훈련을 3번이나 겪고 2번을 완수했어. 넌 정말 대단한 녀석이야. 그리고 저는 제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상기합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상처받고 두려움에 떨던 아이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의 나입니다. 요즘 세대는 너무나 나약합니다. 작은 비판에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렇기에 당신에게 약간의 정신적 강인함, 약간의 자기수양, 하기 싫은 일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내는 능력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위대해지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해낼 수 있을 때 그 반대편에 위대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나라를 위해 싸웠고 당신이 당신답게 살 권리를 위해 싸웠습니다. 저 또한 제가 죽는 날까지 저답게 살 것입니다. 저는 그럴 권리를 제 스스로 쟁취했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모른다면 저도 당신이 누구인지 말해줄 수 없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는 당신 내면의 책을 펼쳐 읽어야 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에 열정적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 여정의 반대편으로 건너가는 유일한 길은 고통을 겪는 것입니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해하고 어떤 이들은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100세까지 살며 좋은 삶을 누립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 어딘가에는 늘 갈림길이 있었습니다. 왼쪽은 쉬운 길, 오른쪽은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쉬운 길을 택하고 그럭저럭 괜찮은 삶을 삽니다. 하지만 더 나은 삶, 진정한 삶은 언제나 어려운 길 끝에 있었습니다. 당신은 아직 진정한 당신의 여정을 시작조차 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끔찍할 수도 있지만 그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그 끝에는 분명 평온한 해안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똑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멍청하다. 좋아. 그럼 어떻게 똑똑해질 수 있지? 스스로를 교육시켜야 한다. 우리는 진실로부터 도망칩니다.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아무리 고통스럽고 잔인할지라도 진실을 향해 걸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진실이 저를 바꾸었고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부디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이라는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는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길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그리하여 당신